오늘은 원피스의 귀요미 쵸파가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재현한 피규어를 소개할까 합니다. 밀짚모자해적단의 선의이자 애교를 담당하고 있는 쵸파는 칭찬을 해주면 부끄러워하며 기쁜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말과 행동을 반대로 합니다. 먼저 소개할 피규어는 원피스 쵸파 흔들흔들 태양 피규어입니다. 이 피규어는 어, 태양 전지로 인해 양팔을 흔들흔들 움직이는 피규어인데요. 마치 극중에서 쵸파가 부끄러워하며 팔을 흔들흔들 거리며 춤을 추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피규어와는 달리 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지만 휘어진 눈썹과 눈꼬리, 해불쭉한 입모양 등 나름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感情が隠せな い。
이번에는 아츠제로 쵸파 유명인 같잖아 이자식아 피규어입니다. 앞서 소개한 녀석과는 다른 복장의 이 년 후 신세계 버전의 모습의 쵸파로 부끄러워하며 양손을 흐물흐물 그리며 춤을 추는 듯한 모습을 입체화한 피규어입니다.
なんで喜ん でんのよ。
크기는 약 칠 센티미터로 작은 편이지만 쵸파의 귀여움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피규어입니다.
まあ、偽物が現れるのも船長の名がずいぶ ん売れ たから仕方ないわ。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꾹 꾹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